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 말씀과 그리고 그동안 우리 계속해서 읽고 있는 말세가 되게 되면 나타나는 잘못된 죄악들, 고통들, 이 말씀을 두 개를 연결을 시켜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는 언제 탄생이 되었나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여기 기다려 머물러라. 몇 날 며칠이 못되어 너희들이 성령을 받게 되는데 그 성령이 임하면 너희들이 권능을 받고 능력을 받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제자가 되리라 그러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믿음 공동체, 우리가 흔히 그거를 예수 공동체라고 부르죠. 그걸 만들게 됩니다. 이 믿음 공동체가 지금의 교회죠. 그러니까 제자 공동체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예수 공동체, 믿음 공동체로 바뀌면서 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성령 강림은 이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교회는 건물부터 지어진 게 아니라 성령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면서부터 교회 공동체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건물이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이 회중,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은 철저하게 성령과 함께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령 강림절은 교회의 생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여러 차례 나타나셨는데 그때까지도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못 믿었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서를 여러 차례 읽어보시면은 확인하게 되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셨는데 나타나실 때마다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숨어 있는 이유가 뭐였나요? 그들은 바깥에 나가게 되면은 예수의 제자라고 하는 자기들을 잡아다가 또다시 예수님처럼 뭐 고문하고 십자가 처형에 처할 걸 알았기 때문에 두려웠죠. 그래서 무서워서 그들은 바깥에 나가지도 못했습니다.
만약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전에 하셨던 말씀을 믿었다고 한다면 제자들이 확신이 생겨서 그래서 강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아직도 믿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려고 갔다가 빈 무덤을 만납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죠. 너무 기뻐가지고 여인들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뛰어갑니다. 얘기했어요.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저 사람들이 좀 이상한 사람이다. 원문에는요, 조금 정신이 나간 사람들 아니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만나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날 때마다 왜 믿음이 없느냐? 왜 이렇게 못 믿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그렇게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혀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떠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어떻게 변했나요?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을 읽어보게 되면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그 약속 하나 붙들고 아직도 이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이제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성령 강림절 날 그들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는 그곳에 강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곳에 성령이 늘 임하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들이 거기서 성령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 중반절 하반절에 보면 어떻게 변합니까? 그때부터 제자들이 꼭꼭 걸어 잠겼던 문을 열고 세상으로 나갑니다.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설교합니다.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설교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나가서 설교합니다. 방언이 터집니다. 그리고 환자들 위에 손을 얹은 즉 환자들이 일어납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는지 제자들이 모여서 공동체 생활을 하고 서로 나누어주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전도하고 성경에 보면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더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광경을 가만히 보면 도대체 이 제자들을 바꾼 결정적인 게 뭐였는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뭐였나요? 성령 받고 난 다음이었어요. 교회가 정말로 교회다우려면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님, 우리가 성령 경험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제자 공동체로 있다가 예수 공동체, 그리고 전도 공동체, 믿음 공동체, 기적 공동체로 바뀐 건 다른 게 아니었어요. 성령 받고 난 다음이었습니다. 바로 오늘이 성령님이 오신 날이죠. 제자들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길거리로 나가서 전도하죠. 치유 사역하죠. 그 다음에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섬김 공동체, 전도 공동체, 그리고 기적을 이루는 공동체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힘이었어요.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교회 안에 이 성령 받아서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를 강하게 능력 있게 섬기는 사람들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말세가 되게 되면 교회 안에 나타나는 잘못된 많은 고통스럽고 이 죄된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오 절은 말세가 되게 되면 교회 안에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실질적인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자, 여러분과 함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들 자신을 한번 좀 되돌아봤으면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경건은 무슨 뜻일까요? 경건은 무슨 뜻일까요? 사도 바울이 말세가 되게 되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서 경건의 모양은 있다 그랬어요. 경건은 오늘 본문에 보면 유세비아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유라고 하는 이유, 요 유는 좋은 그런 뜻이에요. 세비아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이나 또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실되게 보여주는 모습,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 유세비아라고 하는 단어는, 경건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람들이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주 신실하게 좋은 모습으로 비춰주는 그런 것이란 뜻이에요. 그게 경건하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장로님, 아, 우리 길 장로님이 경건하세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건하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기도도 잘하고 말씀도 아주 그 아름답게 하고 그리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깨끗하고 예배 잘 드리시고 기도도 잘하시고 성경도 잘 읽으시고, 우리가 흔히 이런 걸 가리켜 아, 그분 경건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경건하다는 말이 교회 와서는 가만히 앉아서는 뭐 기도하고 뭐 이러고 기도하고 이것만이 경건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경건의 의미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매일 성경 읽고 예배 한 번도 안 빠지고 매일 기도하고 찬송할 때 손 들고 하고 뭐 은혜 받고 그리고 말도 정말로 은혜스러운 말하고 행동도 실제로 깨끗하고 이게 다 경건이죠. 너무너무 좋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싫어하는 사람들 누굽니까? 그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과 서기관들 예수님이 싫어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 사람들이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금식하고요. 그리고 안식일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자선을 베풀고 십일조 생활하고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토라 읽고요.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서 예배와 말씀과 훈련을 하고 기도하는 정말로 경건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과 서기자들, 서기관들을 뭐라고 표현했나요? 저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했어요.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무덤이 이렇게 있는데 그 무덤 위를 하얀 횟가루로 칠했다고 하면은 뭐 깨끗하겠죠. 보기는 좋은 것 같아요. 겉은 아름답고 보기 좋아도 무덤 속은 뭐가 있나요? 썩어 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보기 좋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세가 되게 되면 교회 안에 이렇게 경건의 모양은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예배 안 빠집니다. 성경도 읽어요. 기도도 열심히 해요. 손들고 찬양하고 그리고 말도 너무너무 예쁘게 하고 그리고 삶도 깨끗합니다.
아름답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의 모양은 많은데 실제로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떠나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경건의 모양은 있다. 여러분, 뭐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고, 아니면은 뭐 목사인 제가 이렇게 가운을 입거나, 아니면은 교회에서 장로님이거나 권사님이거나 안수집사님이거나, 우리가 얼마든지 직분이나 지위나 아니면 우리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이 경건의 모양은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경건의 모양만 믿고 실제로 경건을 통해서 삶의 변화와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 여러분 문제가 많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사도 바울은 경건의 모양만 있고 실제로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아주 잘못된 것들을 성경이 여러 번 지적합니다. 첫 번째, 경건이 삶에서 변화와 능력을 가져오지 못하고 경건의 모양만 추구하는 사람들, 첫 번째, 자기 기만에 빠집니다. 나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금식하고, 나는 예배 한 번도 안 빠지고, 나는 성경도 읽고, 나는 그리고 말도 깨끗하게 하고, 나는 생활도 삶도 깨끗해. 여러분, 경건의 모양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이 전형적인 이것은 스스로 자기 기만을 가져옵니다. 어떤 기만이에요? 나는 하나님과 너무너무 멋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로 기도하고, 내가 이 정도로 예배를 드리고, 내가 이 정도로 찬송하고, 내가 이렇게 깨끗한 삶을 살아가는 나의 이 경건의 외적인 표현은 나와 하나님과 관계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다는 것을 상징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기 기만에 빠져요. 그런데 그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의 모양은 좋은데 실제로 속은 갈등이 있고 죄를 짓고 남들이 모르는 번민과 고민이 있고 마음의 평화도 없고 기쁨도 없고 감동도 없다고 한다면 이 사람이 한 외적인 경건의 모양은 다 사기 아닌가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두 번째 영적인 자만심에 빠집니다. 나처럼 예배 잘 드리고, 나처럼 깨끗하고, 나처럼 영적이고, 나처럼 영성이 풍부한 사람이 어디 있어? 스스로 자기가 갖고 있는 경건의 모양을 보고 굉장히 자기 자신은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영적인 자만심에 빠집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요, 항상 어디에 관심을 갖냐면 외적인 의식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기도, 예배, 성경 읽는 것, 이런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이게 남들이 보이, 볼 수 있는 형식적인 여기에만 치중을 한다는 거죠. 이런 사람은 지나친 도덕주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깨끗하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경건해. 이런 지나친 도덕주의는 율법주의로 흐릅니다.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율법의 잣대로 비난해. 저 사람은 경건하지가 않아. 말도 저렇게 더럽게 하고 말이야. 저 사람 예배도 잘 안 드리고 뭐 보니까 기도도 안 하는 것 같아. 저 사람 성경도 안 읽어. 경건하지가 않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자기 자신은 굉장히 영적으로 탁월한, 유능한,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가리켜 경건의 모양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더 쉽게 얘기를 들어볼까요? 제가 목사인데 겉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옷을 입고 뭐 설교하고 뭐 가르치고 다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저 자신이 이 안에 마음속에, 영혼 속에 분노가 있고 미움이 있고 전쟁이 있고 이 안에 부글부글 끓고, 그런데 사람들 앞에서는 아, 오셨어요. 기도합시다. 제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다 거짓말 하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은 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바뀌나요? 제가 바뀌었나요? 이거 다 경건의 모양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의 모양만 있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문제가 뭐냐면, 이런 사람들은 이 내면의 갈등과 내면의 아픔과 내면의 문제를 해결을 못해요. 왜냐하면 늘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중요하다고 여기니까 이 내면의 의혹, 아픔, 두려움, 문제, 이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요? 불평, 불만, 분노, 이걸 해결을 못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마음의 평화가 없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드러나는 경건의 행위만 할 뿐이에요.
말세가 되게 되면 실제로 성령을 받아서 사람들의 영혼과 삶을 완전히 바꾸는 이런 걸 경험한 사람은 별로 없고, 그저 교회를 왔다 갔다 형식적으로, 형식적으로 목사고, 형식적으로 교회 직분 받은 자고, 형식적으로 교회에서 준 지위나 직분 같은 걸 행동을 해요. 보여주기는 하는데 실제로 속에 영혼의 변화와 기쁨과 감동과 열매는 하나도 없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가리켜 외식하는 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경건의 능력, 뭔가요? 능력이라고 하는 힘이라고 하는 거, 이거 두나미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뭔가를 할 수 있는 동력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정말로 경건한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로 경건의 힘을 경험한 사람은 이 안에서, 안에서 내면에서 갈등 같은 걸 경험할 때마다 그걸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더러운 죄인이네요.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옵소서. 진실된 용서를 비는 구, 기도를 드리게 되면 성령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용서를 받게 되는 용서의 환희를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외적으로 드리는 사람들, 남이 보면은 겉으로는 멋있는 것 같지만 그 속은 썩어져 가고 있다고요. 여러분, 성령 받게 되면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내면의 영혼의 변화, 영혼의 폭발을 가지고 옵니다. 이게 경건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경건의 능력이 있는 사람은요, 말씀을 읽으면 성령이 막 그냥 쏟아져 들어와요. 성령 받게 되면 말씀을 읽으면 말씀이 살아 움직여요. 성령의 검이 되어가지고 이 검이 말씀의 검이 되어가서 우리들의 영혼과 골수와 우리들의 삶을 다 자르고 더럽고 추악한 거 회개하게 만들고 용서받게 만들고, 이 안에서 말해요. 그냥 용서치는 기쁨과 감동과 평안이 몰려옵니다. 뭐가 그걸 만드나요? 성령이 만드는. 이게 진짜 경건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신앙생활은 경건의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성령을 통해 경건의 삶을 경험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그 능력에 있느니라. 그렇죠. 정말로 성령 받게 되면 정말로 경건한 사람은 말로 찬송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이 삶에서 영혼의 변화가, 감동이, 은혜가 밀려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사람 안에서 변화, 그거로 인한 열매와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걸 경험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말세가 되게 되면 이렇게 성령 받아서 그래서 환희와 기쁨과 평안과 감동과 감사를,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을 우습게 여겨요. 저 사람 무슨 광신자 아니야? 맨날 무슨 울고 말이야. 저 사람이 기뻐하는 거 보면은 저 사람 가시가 아니야? 여러분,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웃게 만들고요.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울게 만들고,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기쁘게 만들고 감동케 만듭니다. 그런데 이 성령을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냉랭합니다. 그런데 교회에 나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는 다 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성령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능력 없습니다. 불행하지 않아요? 부인하다라는 말, 말세가 되게 되면 경건의 모양만 이야기하지 실제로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은 누군가요? 깔보는 거예요. 성령 받았다고 하는 사람을 우습게 여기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통성 기도하고 감동하는 사람을 약간 모자란 사람, 약간 질이 떨어지는 사람, 약간 감정적인 사람, 뭐 이렇게 가볍게 무시하는, 이게 바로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거예요. 무서운 범죄 아닌가요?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경건의 모양만 있으세요? 아니면 경건의 능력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그들은 숨어있던 그들이 뛰쳐나와가지고 길거리로 나갔습니다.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 증언하고 만나는 사람에게 안수하고 그리고 서로 유무상통하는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결국 성령 받게 되니까 능력이 드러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는데 능력이 하나도 나타나지 않아요. 열매가 하나도 나타나지 않아. 왜 예배드리고 성경 읽고 기도하는데 이 마음의 평안이 왜 없는가? 왜 늘 죄 때문에, 죄의식 때문에 사로잡혀 있는가? 왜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가? 왜 나는 뜨거움이 없는가? 왜요? 아직 성령 못 받았어요. 여러분, 성령 받게 되면 뜨거워집니다. 성령 받게 되면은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가를 깨닫게 되고요. 내가 얼마나 못난 인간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로 그 사람에게 회개하게 만들고 평안, 말씀을 깨닫게 만들고 전도하게 만들고 능력을 행하게 만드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것 아닐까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성령 강림 주일, 여러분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버지 하나님, 제 영혼 속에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럼 어떻게 하면은 성령 충만을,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갖고 있는 이 경건한 삶이 실제로 능력을 행하는 삶이 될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여러분, 성령의 임재를 간구하시면 됩니다. 성령 받는 거예요. 무슨 뭐 기도원에 가서 삼 박 사 일 동안 금식하고 철야 기도해야 성령 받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이 무릎을 꿇고 성령 하나님, 내 영혼 속에 오시옵소서. 나로 하여금 겉으로 드러나는 모양에만 관심 갖지 않고 실제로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기도하게 만드시고 회개하게 만드시고 나로 하여금 담대하게 말씀을 증언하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갈등과 고민 가운데서 극복하고 평화를 얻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진솔하게 기도하면 거기가 집이든 사무실이든 어디든 관계없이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십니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기도원에 가야 성령 받는 것 아닙니다. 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경건이 능력을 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성령 강림절 기간 동안에 내내 여러분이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기도해서 여러분이 행하고 있는 이 경건의 삶에 실제로 능력이 나타나고 열매가 맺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았습니다. 어떤 특별한 종류의 사람에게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어야 성령 받는 것 아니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성령 하나님 내 영혼과 삶을 지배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주께서 성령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경건한 삶의 열매와 기적과 능력이 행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우리 성령 강림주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